커져라.
코아.
작아져라. 작아져라 해줘. 더 작아져라 해봐.
아빠.
어, 즐겁게 춤춰볼까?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어, 멈춰야지. 멈춰 해야지. 어, 근, 어, 도현아 얘가 자꾸 움직이네. 멈춰 해봐. 또 움직이네. 멈춰 해줘. 말 잘 듣네. 악어가 간다. 악어가. 물리쳐야지. 발로 뻥. 으아, 가 그래야지.
카.
으아. 또 나타난다. 발로 차 도현이가 으아.
카.
으아. 또 침칠까? 어, 없어졌다. 도현이가 나타나라 얍 해줘.
이야.
도현이가 올라가서 나타나라 얍 해야지.
이야.
나타났다. 커질까? 도현이가 커져라 해야지.
코아.
오, 커진다. 작아져라 해봐.
코아.
작아졌다. 이제 끝. 너무 귀엽지?